헉! 피부가 놀랄 새 물? ORGANIKO 필터 샤워기가 녹물 염소 싹 다 없애준대요. 혹시 우리 집 녹물 잔류 염소 때문에 피부 두피가 맨날 건조하고 가려웠던 친구들 주목! 걱정은 노. ORGANIKO 필터 샤워기 메탈 그레이 오 단 조절이 이 모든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거예요. 강력한 melt blown 필터가 노후된 수도관 녹물 불순물은 물론 피부 두피 자극하는 잔류 염소까지 싹 다 걸러줘요. 매일 새 물로 샤워하는 상쾌함 상상 가시나요? 수압 약해서 답답했다면 주목! 오 단 조절로 원하는 수압 물줄기 맘껏 고르고 원터치 스위치로 세상 편해져요. 설치도 완전 간단해서 누구나 맑고 건강한 물로 쾌적한 샤워 가능. 실제로 써본 분들이 수압이 드라마틱하게 강해져 샤워가 시원하다고 극찬. 필터가 오염물을 눈으로 보여줘 효과를 믿을 수 있다고 입모아 말해요. 특히 샤워 후 피부 간지러움 건조함이 줄었다는 후기가 진짜 많고 아이 씻길 때 원터치 스탑 버튼이 꿀템이라는 평도 많답니다. ORGANIKO 필터 샤워기로 매일 깨끗하고 건강한 샤워 이제 필수템이에요. 여러분의 욕실에 놀라운 변화를 선물해보세요.